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주 시원한 계곡지로 왔습니다. 아, 강원도와 충청북도의 경계에 있는 곳이고요. 아, 전형적인 베스터 물맑은 곳입니다. 아주 그림 같은 곳이지만 아, 개인적으로 이런 곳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오늘 제가 아, 명절차 어, 시골 내려온 김에 이제 시골 집 앞에 있는 저수지에서 아, 여러분들께 아, 대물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라이트닝이 앉은 곳은 아, 저수지 최상류권입니다. 아, 이곳은 약 사만 평 정도 규모에 되는 저수지고요. 아, 전형적인 베스터라 아, 입질 보기 정말 힘듭니다. 아, 라이트닝이 오늘 이곳 찾은 것은 아, 추석 명절이라 아, 시골 집 앞에 있는 저수지에 왔습니다. 아, 이곳 제가 이제 가끔씩 들어오기는 하는데 아, 단 한 번도 붕어를 잡지를 못했습니다. 아, 뭐 오자, 사자급 붕어 아, 꽤 많이 나온 곳이기도 하고요. 그림이 너무 이쁜 곳입니다. 아, 제가 지금 최상류권 이렇게 앉아 있고요. 아, 뭐 배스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낚시 장르별로 뭐 갈등 없이 아, 오늘 제가 이제 뭐 저녁 때만 할 거니까 뭐 저녁 위주로 하도록 하고요. 지금 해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대를 빨리 피고 음, 이곳 제가 이제 최상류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물 가운데 뭐 떼장이 있는데 아, 저까지 치려면 열 칸을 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게 하는 무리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아, 오늘은 한 여섯 칸, 일곱 칸까지만 해서 장대 위주로 지금 쩐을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섯 칸 깔아 보니까 수심 지금 한 일 점 오 정도 나오고 있고요. 어, 장대 위주로 해서 제가 해 떨어지면 이제 그때부터 제가 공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쩐을 이제 부지런히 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인트 세팅 다 끝났습니다. 지금 아, 계곡지 최상류권 제가 앉아 있고요. 어, 최상류권 일대 지금 수심 약 일 점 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가장 긴 데는 여섯 칸대로 어, 정중앙 물꼬를 노렸고요. 어, 좌측으로는 이제 삼, 이 칸부터 오 칸까지 골고루 제가 이렇게 깔았습니다. 이곳은 뭐 이제 딱히 제가 입질을 몇 번 받아보긴 했는데 아, 붕어를 낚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만큼 터가 센 곳이고 아, 이곳은 뭐 딱히 어떤 미끼를 먹는지는 아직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옥수수, 지렁이, 그리고 글루텐, 그리고 어분까지 모두 준비를 해 봤고요. 한번 저녁 때 제가 밤낚시 진행해 보면서 이제 한 방, 딱 한 방 노리고 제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일단 붕어가 나오면 일단 허리끝부터 사자 허리끝부터 시작하는 곳이라 아, 쉽지 않은 곳입니다. 제가 아, 뭐 수중전까지 지금 행군에서 수중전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아, 지금 뭐 바람 좀 부는데, 음, 저녁을 먹고 제가 이제 밤낚시 한번 빡시게 한번 여러분들께 진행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시원한 계곡지 오짜터에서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새벽 세 시 반이 됐습니다. 아, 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 갖고, 음, 제가 분위기 좋은 곳에서 지금 공략하고 있지만 더는 이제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지금 내일, 아, 오늘이죠? 오늘 추석입니다. 추석인데 지금 구름이 굉장히 많이 껴갖고, 아, 달빛이 지금 이제 들어갔고요. 이제 비까지 내리고 있어서 이제 뭐 더 이상 낚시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그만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렁이 그리고 떡밥, 글루텐 모두 써봤지만, 아, 이번에도 역시나 아, 입질 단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아, 저번에는 제가 이제 입질까지 받아봤는데, 음, 낚아내진 못했어요. 어, 요번에는 아예 입질도 못 받았고, 아, 터가 너무너무 센 곳이라, 아, 뭐 <laughs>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따 이제 추석 명절 이제 가족들과 함께 보내고요. 어, 집 앞이 요즘 시골이 요 앞이라 이제 그만 철수해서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예상은 했지만, 아, 오늘도 뭐 오자급 공략 실패했고요. 아, 다음에 기회 된다면 뭐 한 번 더 이곳 한 번 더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림 정말 좋은 곳 오자 도전 해봤고요. 아, 기회가 되시는 분들 뭐 이제 가을 기록갱신 한방 이런 곳에서 오셔갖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추석을 맞이해서 시골 집 앞에 있는 오짜터에서 제가 공략을 좀 해봤습니다. 아, 터가 너무너무 센 곳이라, 아, 오늘 공략 쉽지 않았고요. 어, 역시나 입질 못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만 이제 철수해서 이제 추석 가족들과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 아, 기회가 되면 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